어, 저도 마찬가지로 선생님들한테 맞춰나가야 된다니까. 이런 것들을. 그래서 저도 오늘 이제 강의를 정말 나와서 우리 이정복 교수님이 어, 실은 그 세무사에 계실 때, 예, 우연찮게 십오 년 전에, 예, 이게 이분도 대단한 게 뭐냐면 십오 년 전부터 자기가 사십 대 이게 딱 오십 되면서 미래 준비를 하는 거야. 네, 이게 대단한 거잖아요.
네.
어떤 건 뭡니까? 내가 공무원 잘리고 난 다음에 미, 준비해봐야 끝나는 거군요. 지금 내가 뭔가 조금 있을 때, 직장에 있을 때 빨리 투잡을 잡아야 한다니까. 이게 진짜 중요한 거잖아요. 그래서 오늘 제가 강의 잡는 거, 강의 잘하는 거, 또 이걸 절대 못한다. 그럼 내가 강의 자료를 다 줄 거예요. 걱정 마. 네, 그래서 내가 웃기는 재능이 없다. 그럼 아까 피피티 보고 영상 보고 웃겨주면 돼. 맞아, 안 맞아? 맞아요. 요즘 다 저런 걸로 하면 돼요. 괜히 내가 내 온몸을 투자해서 할 필요 없다 이 말이에요. 그냥. 네, 저런 도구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유에스비 갖고 가가지고 틀어주면 돼. 그리고 보니까 내가, 내가 율동을, 내가 야, 얘 율동 못한다. 그러면 저 보고, 내가 옆에서 저거 보고 따라서 하세요. 같이 하면 돼. 나도 수강생으로 같이. 맞아, 안 맞아? 그러면 되는 거예요. 뭐 내가 이거 안 되는 것 같다. 형, 형 나와서 해봐. 쪽팔 돼, 안 돼? 아, 되는구나. 알았어. <laughs> 그 나도 처음에는 이게 못해가지고, 아니, 내가 어르신이 돼가서 뭘 하겠습니까? 나 이, 뭐 이, 이런 게 안 되는데. 그래서 내 율동을 틀어주고 내가 같이 한 거야. 한 열 번, 몇 번 하다 보니까 연습이 되더라고. 그래서 그때는 이제 율동을 이거를 안 하고 내가 나와서 직접 한 거야. 되더라고. 했는데 어르신 더 좋아하는 거야. 왜 더 좋아해? 아니, 잘하는, 그때 그, 자, 잘하는 그 뭔가 체조 강사보다 나같이 어설픈 게 더 좋대. 예, 한번 해볼까? 야, 시작. 야, 야, 야. 아니, 형님, 연먹은 아니라, 연먹은 아니라. 이게 아니라 던져. 다 던져. 스트레스 던져. 시작. 야, 야, 야. 그 다음에 내 나이가 어때서. 형님, 수전증이 왜 떨어, 이거를 떨어. 이러면서 내가 웃음보를 던지더라 보니까. 나도 모르게 보니까 이걸 하면서 뭔가 나도 모르게 보니까 입담이 되더라는 게 이게. 나도 모르게 보니까 감각이 살아나가지고 어디에서 뭘 하면 어른들이 웃겠다. 또 주부들이 웃겠다. 이걸 내가 감각을 찾는 거야. 그래서 몇 번 하다 보면 그 감각을 찾더라니까. 이게 처음부터 찾는 게 없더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뭡니까? 실수하면서 시작. 어? 성장하는 거다. 맞잖아. 이렇게 실수하면서 성장하는 거야. 나도 몇 번 하다 보니까 이게 이제 내 걸 돼가지고 요즘 어때요? 제가 차라리 말로 하는 강의보다 음악 틀어놓고 율동하고 놀아주는 게 차라리 강의가 편하더라고. 근데 말하면 힘들어. 근데 노는 건 더 좋잖아, 이게. 그래서 지금은 요즘 보니까 어릴 때 십 대부터 칠십팔 대까지 다 아우를 수 있는 강의 다 하겠더라고.
어. 와, 그래서 정말 사람이라는 게 못하는 게 없구나, 이게. 네, 그래서 요즘은 보니까 차라리 어른들 강의가 훨씬 더 편하더라니까요. 어? 기업체 가면요, 그 사람들은요, 말 조금만 실수하면요, 평가를 해, 평가를. 어. 더, 더러운 놈들이야, 그러면서. 근데 어른 사람, 어른들은요, 실수해도 안 하죠. 어, 불쌍하다고 더, 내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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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듬잖아. 박수 쳐줘, 박수 쳐줘. 근데 뭔가 기업체 가서 그 내가 더듬잖아. 평가 마이너스 줘보더라, 이게 씨부놈들이 이거. 이게 강의는 차라리 무식한 데서 한 게 더 백 배 낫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제가 실은 잘난 사람 아니지만 어떻게 제가 이런 자리에 왔는지. 그래서 아까도 보세요. 내 영상을 바로 찍었잖아요. 자, 영상을 찍었죠. 그냥 대충 봐보세요. 저는 이걸 영상을 찍으면요, 바로 그냥 보세요. 유튜브 시작. 유튜브 눌렀죠. 유튜브 누르면요, 여기에 보면 영상 올리기 시작. 영상 올리기 있어요. 그럼 영상 올리기에 동영상을 아까 이정국 교수님 찍었죠. 찍은 걸 바로 눌러서 제목만 여기다 쓰고 올려버려요. 일 분도 안 걸려. 이렇게 쉬운 거 뭐예요? 유튜브라고. 이렇게 쉬운 걸 갖다가 안 해. 여러분 봐보세요. 요즘 애들이요. 요즘 애들이 지금 최고의 직업이 뭐예요? 유튜브 크리에이터입니다. 유튜브 크리에이터. 이걸로 수천억을 벌어요. 수, 수백억을 번다니까 사람들이. 나는 이거를요, 팔 년 전에 유튜브가 뜰 거라는 것을 생각도 안 하고 올렸어요, 그냥. 근데 이게 지금 노다직해가지고 그냥 저는 보니까 놀면서 강의 안 해도 돼요. 여기서 수입이 들어오니까. 여기서 광고 수입 들어온다고. 근데 뒤에서 지금 누군가 또 찍, 지금 찍, 찍고 있잖아요. 이것도 지금 막 찍으면 이것도 또 올리는 거야, 내가. 하고 내 강의 한 시간짜리를 누구한테 주는 거야. 주고 뭡니까? 내가 돈을 받을 수도 있고, 그냥 내가 공짜로 유튜브 올릴 수도 있고. 그러니까 선생님들이 나중에 제가 지금 내 장사하려고 하는 이유가 뭐냐면, 내가 내 거를 클릭해서 클릭한 순간 나한테 돈이 들어오는 거야. 선생님들 클릭하는 순간. 이 마케팅을 하는 거야, 지금요. 자, 스마트폰 꺼내보세요. <laughs> 아니야, 그거 안 해, 지금 이제. 유튜브 들어갔어요, 유튜브. 자, 저는요, 유튜브 채널에서 뭐 하고 있냐면요, 제 유튜브 방송국, 그러니까 엠비씨 방송국 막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막, 우리 개그 콘서트처럼, 일박 이일처럼, 저는 보니까 이게 엠비씨나 케이비에스 일박 이일이나 막 개그 콘서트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저는 유튜브에 내 채널이 뭔지 아세요? 유튜브 검색창 있죠? 검색창에다 저는 명강사. 자, 명강사, 명강의. 원래 명강사, 명강의 티비예요. 티비 안 쳐도 돼요. 그냥 명강사, 명강의만 검색해도 제게 다 떠버려요. 대한민국 유명한 명강사 다 체크해버리고요. 내가 다 도배돼 있어요. 응. 눌렀어요? 눌러 제일 위에 누르세요. 제일 위에부터 다 조정문이야. 나 오빠, 오빠, 오빠. 오빠, 오빠. 그 클릭해, 클릭해. 클릭해서 봐요. 제, 제일 위에 거. 응. 눌러서 봐요, 눌러서. 명강사, 명강의. 자, 클릭해서 한 일 분만 봐봐.
돈 벌고 있지, 지금.
우리한테 클릭하라고 하고.
아따, 너는, 너 그렇게 배 아프냐?
나눠, 나눠주세요.
오빠가 돈 버는 거?
나눠주세요.
야, 유튜브 눌러서, 여기다, 여기다 명강사, 명강의. 명강사. 명강사, 명강의. 음. 자, 여기다가 돋보기. 명강사, 명강의.
실망이구나, 실망.
음, 또 명강사. 제일 크죠? 눌러서 제일 위에 거.
지금 현실로 하고 있는 거야.
예, 예, 제가 하고, 오케이. 지금 보세요. 지금 여기서 하고 있어요, 지금. 지금 실시간으로 올리고 있는 거예요, 지금.
지금 실시간 지금 올라오고 다 올라오고 있어요.
지금 실시간으로 올리고 있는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예, 그렇죠. 지금 실시간 올리고 있는 거예요, 지금.
올라오고 있어요. 명강사 조정문 특강 라이브 방송 뜨는.
어. 대단하죠? 이렇게, 이렇게 무서운 시대라니까, 지금요. 다른 분들 지금 실시간 내가 올리고 있는 거 지금 보고 있는 거고. 그리고 누르고 난 다음에 옆에 보면, 그렇죠.
좋아요, 좋아요.
여, 여, 옆에 보면, 여, 옆에 봐봐. 옆에 보면 구독 눌러. 빨간 거 있죠? 구독, 구독. 구독을 누르면 구독 중으로 바뀌어. 구독 중으로. 구독!
알았어, 구독 눌렀어요.
눌렀어?
아, 문경우 선생님 이쁘게 나와요.
이것도 좋아요도 눌러줘야 돼?
네, 일단 잠깐만. 이렇게 해서 구독 한번 눌러주고, 구독.
문경우 선생님 뒷모습 좋아요.
오케이. 자, 지금 보세요. 대단하죠? 저 잔대가리 잘 돌아가, 안 잘 돌아가? 정말 잘 돌아가죠? 응. 자, 이제 좀 낮춰보세요. 지금 위에 보면요, 실시간으로 보여요, 실시간으로. 제 거, 내 거 들어가면. 그러면 지금 여기 지금 찍고 있는 거예요, 지금. 바로. 뒤로 가서, 네, 눌러서, 예. 여기 들어가면 실시간 눌러 나오죠, 실시간. 그럼 지금, 지금 찍고 있는 거야. 생방으로 나가고 있는 거야. 대단하죠? 어, 이렇게 해서 지금은 이렇게 무서운 시대가, 이게 지금 이런 거를 좀 이따 내가 일 대일로 다 알려줄게. 모르신 분들은. 오케이? 그래서 여러분요, 저, 저 따라서 한마디 하세요. 유튜브 채널, 유튜브 내 채널 만들기 시작.
유튜브 내 채널 만들기.
유튜브 내 방송국 만들기.
유튜브 내 방송국.
이게 내 방송국이 있는 거야. 어, 뭐 알겠죠? 이게 내 방송국을 나같이 운영을 잘한 사람은 이렇게 돈을 버는 거고, 선생님 운영을 못하면 그냥 그냥 놔두면 되는 거예요. 나중에 뭔가 내가 또 뭔가 일 년, 이 년 후에 내가 할 수 있으면 그때 해도 돼요. 오케이? 그 걱정하지 마시라고요. 지금 봐봐요. 지금 자격증 딴다 해서 이 자격증 다 써먹어요? 못 써먹잖아요. 어, 어, 나중에 써먹을 수 있잖아요. 오케이? 네, 이런 거예요. 자, 이제 수도 마시고. 자, 수도 마시고. 자, 메모하세요. 책 앞에다가 여기다 메모하세요. 여기다 제일 앞에다. 책 제일 앞에다가 메모하세요.
네?
그러니까
자, 나는 누구인가? 시작.
나는
자, 나는 누구인가? 자, 저는 조정문이죠. 자기 이름 쓰, 자기 이름. 자기 이름 쓰면서 나는 지금까지 살면서 원래는 제가 웃음치료 강사로 제가 시작을 했어요. 원래 제가 웃음치료사를 먼저 했기 때문에. 그래서 웃음치료사 강사 쳐도 제가 다 떠요. 유튜브에 다 치면. 저는 뭡니까? 웃음치료사 쳐도 내가 다 뜨고요. 웃음치료 오늘 자격증 있잖아요. 이걸 쳐도 제가 다 떠요. 치매 예방 교육 강사 쳐도 내가 떠요. 예를 들어서. 저는 막 조정문이는 웃음치료만 하는 거예요? 아니잖아요. 어떻습니까? 치매 예방 강사 쳐도 뭔가 내가 뜬다 이 말이에요. 이게 되나요? 무슨 말인지?
네.
오케이? 이거예요. 자, 그 다음 저 뭐예요? 저는 같이 또 명강사, 명강의를 쳐도 제가 떠 안 떠요?
어요.
뜨죠? 그러니까 여러분이요, 여기다가 일, 이, 삼, 사 이렇게 써보라 이 말이에요. 한 가지만 하지 마시고 나는 뭔가 실버 체조 강사, 웃음치료 강사, 오케이? 이런 식으로 몇 개 적어보라 이 말이에요. 아, 했다가, 아, 저 봐보세요. 저는 어떨까요? 강의 주제만 주, 강의 주제만 주면 저는 강의 다 해요. 어떤 것이든. 그, 이제 그렇게 돼버린 거야, 이제. 자, 혹시 볼까요? 지금 강의하고 계신 분 손 들어보세요. 강의하고 계신 분. 원래 한 번만 손 들어, 얼른 한번. 오케이. 자, 내가 만약에 전주시청 강의 교육 담당자예요. 잘 봐보세요. 내가 전주시청 뭐라고요? 교육 담당자예요. 근데 이제 강의 의뢰를 하려고 전화를 했어요. 여보세요, 선생님, 어디 분야의 강의 잘하세요? 답변해보세요. 어디 분야 강의 하세요?
주제만
어, 어디 분야에 강의하시냐고요?
보육으로 보육이요.
네?
어린이집 보육 관련.
네, 잘 봐보세요. 저렇게 어린이 쪽에 보육 강사를 강의를 한다 라고 생각하면 그쪽 얘 강의를 불러줘, 안 불러줘? 안 불러. 끝나는 거예요, 강의가. 이게 되나요?
네.
그럼 다시 여쭤볼게요. 다시 여러 여쭤볼게요. 선생님, 어디 분야에 강의 잘하세요? 그렇죠. 질문이 이긴다. 시작.
아니야.
내가 무슨 강의를 잘한다고 말하지 마시고 어때 이제? 그쪽 분야의 그 전주시청에서 어디 분야의 강의를 원하신지요? 이렇게 여쭤보는 게 이긴다니까요. 그러니까 앞으로는 내가 저, 답을 주지 마시고 뭐라고요? 질문을 통해서 그쪽에 있는 뭔가 뭐를 끄집어냈더니 이걸 찾아낸 거예요. 그래서 강의는 시작. 가르치는 게 아니라 질문하고 놀아주고 질문하고 놀아주고. 정답 있다 없다? 없다면 요즘 강의는요. 가, 선생님 이렇게 해야 소통을 잘합니다. 너나 소통 잘하시는 분은 할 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면 저도 자기도 모르게 소통 못하면서 리더십도 없으면서 남한테 리더십을 가르치고 남한테 소통을 해라 이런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진짜 중요한 게 뭐냐면 강사가 너무 똑똑하면 안 돼. 그냥 강사가 좀 바보처럼 살아야 돼. 이 강사가 어때야 돼요? 수강생보다 더 높아야 돼, 낮아야 돼?
맞아야
이제 이게 중요하다 이 말이에요, 이제. 이게 모든 강의는요. 그래서 요즘은 교수들 강의를 안 불러주려고 그래. 왜 교수들 강의를 안 불러줘? 잘나기, 잘났기 때문에 가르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강의는 시작?
강의 가르치는 게 아니라 질문하고 놀아주고 질문하고 놀아주고.
가르친 게 아니라 질문하고 놀아주고 질문하고 놀아주고 이것밖에 없다니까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이렇게 해야 됩니다. 아니라면 제가 지금까지 살아와 보니까 이렇게 하니까 좋아지더라고요. 이렇게 말하면 더 나아요. 왜 그럴까요? 요즘은요, 모든 사람이 가르침을 당하기 싫다 이 말이야. 너한테 내가 가르침을 당하기 싫다 말이야. 얘들도 봐보세요. 부모가 뭔가 좋은 말을 해도 듣기 싫은 거야. 왜 듣기 싫어? 가르치려고 하니까 그런 말이야 이게. 그러니까 보니까 직원들이 왜 상사 말을 안 들으려고 그래? 가, 지시하고 가르치려고 하는 거래요. 똑같아요. 강의도 마찬가지예요. 요즘 강의가 워낙 아, 수강생들이 더 똑똑하다니까 요즘은요. 이런 걸 보시면서 절대 강의는 가르친 게 아니라 그냥 놀아주고 하는 게 강의다. 할렐루야.
네.
나무하고 탑을
방생모살.
대한민국. 어, 이것도 알아? 비품초. 누구야 똥파사? 너 핫초로망 했지? <laughs> 요즘은 뭐냐면 학습된 효과다. 시작.
학습된 효과다.
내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내 인생이 달라진대요. 욕을 많이 하면 욕쟁이, 흉을 박으면 흉쟁이, 많이 놀아주면 웃음쟁이, 뭐, 예, 뭐 칭찬하면 칭찬쟁이. 그래서 내가 나를 어떻게 남을 갖고 사는지 한번 보란 겁니다. 물론 봐보세요. 누구랑 대화하면요, 꼭 어떤 사람은 부정적 이야기를 하는 거야. 그 사람은 늙어 죽을 때가 부정적 이야기를 해요. 그 사람은 늙, 그 부정적 이야기 안 하면 병 걸려, 병 걸려. 그런 사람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선생님 딱 보시면서 빨리 노는 물을 달라요. 노는 물을 달래. 노는 물. 그래서 우리가 부자와 밥 먹어라. 시작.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끼리끼리 밥 먹지 마시고 나보다 더 나은 사람하고 빨리 밥 먹으려고 노력해보자 이 말이에요. 기왕이면 어떻습니까? 오늘 끝나더라도 저랑 밥 먹어야 돼, 안 먹어야 돼?
먹어야
그건 중요하다니까요. 그건 진짜 중요한 거예요. 자, 교육보다 중요한 것은 시작.
교육보다 중요한 것은
뒤풀이다. 아니, 맞다니까요. 여러분요, 교육에서는요, 사람 친해지지 않아요. 그냥 교육은 교육으로 끝나죠. 뒤풀이 가야 내가 선생님하고 나하고 또 가까워지고 또 연애할 수 있고 또 뭡니까? 더 돈독해질 수 있다니까요. 저는 그래서요, 인맥은요, 정말 중요하다. 요즘은요, 인맥 없으면 끝나더라고요. 나 혼자 아무리 똑똑해도 인맥이 있어야 살아남아요. 지금 저는 어떤 인맥을 찾아서 벌써 지금 어떤 인맥을?
선생님들 날 지금 도와줬잖아 지금. 어, 지금 보이지 않는 인맥을 내가 만들어버렸잖아 지금요. 스마트폰 꺼내서 명강사 명강의 유튜브에 검색하게 만들어버렸잖아요. 한 번 더 할까요?
아니,
아, 한 번만 더 도와줘봐.
네.
하나만 더 도와줘봐.
네.
이번에는 알았어, 하나만 더 도와줘봐. 이번 네이버 들어가봐. 네이버. 네이버. 네이버 들어가셔서 똑같이 검색창에다가 뭐라고요? 명강사 명강의. 또 검색창이 뭐라고요? 명강사 명강의. 또 검색하면서 명강사. 똑같이 명강사 명강의 검색해보세요. 똑같이 명강사 명강의 검색하면요, 또 제게 영상이 제일 상단에 떠요. 뜨죠? 자, 그럼 봐보세요. 뜨면 밑에 그 화사, 화살표 누르지 말고 글자 눌러. 글자, 글자. 밑에 명강사 명강의 명사특강의 글자 눌러. 글자를요. 누르시면 이거는 네이버 티비랑 또 달라. 유튜브가 아니야 이거는. 이것도 또 구독, 구독 또 해줘. 구독 또 구독. 저 진짜 머리 잘 돌아가죠. 이렇게 해서 양쪽으로 하면 돼요. 양쪽으로. 어. 아무튼 이렇게 해서 또 이렇게 또 보시면 제 프로필도 뜨잖아요. 다 달라 이게. 이게 네이버에서 검색하는 거, 유튜브 검색하는 게 달라 안 달라? 달라. 자, 봐보세요. 유튜브에서 검색하는 거 뭐, 뭐, 뭐만 떠? 영상만 떠. 네이버에서 검색하면 뭡니까 떠? 영상만 뜬 게 아니라 카페나 블로그나 이미지나 다 떠. 예를 들어서. 어, 이게 좀 달라요. 이게 조금 어렵지만 그렇게 알고 가세요. 어, 이거 내가 좀 이따 별도로 이 시간에 알려드릴게. 노하우를. 그래서 선생님들이 오늘 다시 말하면요, 내 유튜브 채널을 내가 블로그나 카페나 뭘 해야 되는데 봐보세요. 제가 만약에 명강사나 이걸 안 해, 이렇게 이걸 안 올렸으면 내게 떠 안 떠? 안 뜨잖아요. 내가 유튜브에 뭐라고 검색해서 올리게 만들어서 제목에 명강사 명강의를 검색하면 뜨게끔 내가 만들어놨단 말이에요. 그렇게 내가 할 말이 있는 거야. 그러니까 선생님도 나중에 보세요. 유튜브나 시작 블로그나 카페에 내 강의 주제 이거를 쓰면 나중에 검색이 뜨게끔 된다 이 말이에요. 지금 내가 이거하고 빨리 안 돼서 지금 내가 못 하겠는데 아무튼 이해가 안 되시면 그냥 뭐예요? 내가 유튜브에 만약에 예를 들어서 전주 웃음치료 강사 쳤는데 선생님도 안 떴다. 그러면 유튜브에 그건 안 올렸다, 안 올렸다 이 말이야. 올리면 뜨겠지. 뭐 알겠죠? 그래서 아까같이 이렇게 해서 유튜브 시작 영상 올리기 하고 제목.
영상 올리기.
그 제목이다 보니까 내가 만약 율동체조 했다. 내 나이가 어때서 율동체조 했다고 어때요? 내 나이, 내 나이가 어때서 노래 율동체조. 강사 누구 누구 누구. 그 만약에 강사 누구 누구 해도 영상이 떠 안 떠? 떠.
내 나이가 어때서 노래 율동. 그러면 검색하면 또 안 떠? 또 이렇게 제목이 거기 있기 때문에 거기에 있는 것만 걸려든다 이 말이에요. 뭐, 뭐 말인지 모르면 그냥 대충 넘어가세요. 예.
제목에다 다 나오고요.
그렇지, 걸려 있어야지. 그렇지, 걸려 있어야지. 예. 그렇게 자, 다시 말하면 만약에 자기 이름이 뭐야? 김정남. 만약에 강사 김정남을 제목에 안 썼어. 그러면 검색하면 또 안 떠? 뭐면 알겠죠? 그럼 제목에 강사 김정남에 있어야 되잖아요. 오케이? 이거란 말이에요, 말은요. 뭐면 알겠죠? 지금은 선생님들은 저같이 아직은 덜 유명하니까 뭡니까? 나는 조정문을 지금 당연히 뜨지. 조정문 뜨지. 근데 명강사 명강이 저도 떠보잖아. 이게 대박이란 말이에요. 그럼 선생님도 만약에 어때요? 그냥 보니까 웃음치료 강사 쳐도 나중에 김정민이랑 떠버려야 돼, 나중에. 지금은 안 뜨겠지. 본인보다 더 강력한 사람이 있기 때문에. 이게 자주 해야, 시작.
자유야.
성, 그, 그 내게 노출될 수 있다, 이 말이에요. 자주, 자주 해야, 이거 자주 해야. 이거 나 나중에 별도로 내가 시간 되면 이걸 알려준다 생각하시고, 일단은 이제 선생님들은 이걸 검색하라고 해요. 자, 나는 누구인가? 시작.
나는 누구인가?
이걸 조금 보시면서 도대체 나는 어떤 사람인가를 누구한테 이야기할 거 아니냐고요. 그 저는 누구를 만나면 뭐라 할까요? 안녕하세요. 저 그냥 제 이름은 뭐 몰라도 네이버나 다음이나 유튜브에서 뭐예요? 명강사 명강의 검색하면 제가 제일 상위에 떠 있습니다. 그럼 이분들 검색해 안 해? 일단 이걸 갖고 논다고 내가. 이게 먹고 사는 거야 내가. 어딜 가도. 오늘도 봐봐. 선생님들 지금 클릭이 됐기 때문에 이 클릭한 게 다 돈이야 나한테. 유튜브에서 광고 수입이 들어온다니까 나한테. <laughs> 이게 얼마나 기분 좋냐고 내가 날마다. 이게 미쳐본 거야 이게. 누군가 지금 보고 있잖아 지금요. 그게 다 돈이라니까 지금요. 무서운 거야 지금요. 그지? 우리 오빠는 살고 싶어 안 살고 싶어? 진짜 무서운 조직이 이게요. 그래서 지금 선생님들한테 이걸 하라는 게 아니라 일단은 유튜브에서 돈 버는 게 아니라 내가라도 상에 노출돼야 누군가 그걸 볼 거 아니야 이 말이에요. 선생님도 봐봐봐. 내가 만약에 그 누군가 선교의 체조 같은 것들 배우고 싶으면 어때요? 유튜브나 네이버 검색이 안 해? 검색해서 영상 봐 안 봐? 이게 이제 끝나는 거야. 실은요 여기 올 필요도 없어요 선생님요. 그냥 검색해서 그 내가 뭔가 배우고 싶은 거 영상 보면 끝나는 거야. 무서운 조직이라니까요. 그 대신 뭐가 필요해? 자격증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자 오늘 이렇게 압축해서 자격증을 발급해주고 나머지는 어때 내가? 가서 보게끔 만들어주면 돼. 그게 끝나는 거잖아요. 그럼 제가 유에스비에 그 자료를 다 담아서 드릴 거야. 그럼 권원 보고 가서 몇 번 연습하면 되지. 오빠 잘 만났어? 안 잘 만났어?
잘 만났어.
아니, 왜 웃었어, 방금?
아, 너무 좋아서요.
자, 여기까지 궁금사항. 또 궁금사항. 여기까지 궁금사항. 없어요? 어, 그럼 이제 이어서 할게요. 자, 그래서 오늘은, 어, 저는 그래요. 어디 가서, 요즘은 어때요? 예전에는 안 그랬거든요. 요즘은 뭐 보건소든 어디를 가면요, 노인복지관이라든 어디 가면 뭘 달라 그래요? 메모하세요. 자, 내가 강의를 간다. 그럼 뭘 달라 해요? 내가 강의를 가면 교육 담당이 뭘 달라 그래? 일 번 뭐예요? 프로필 달라 그래. 그죠? 어, 그 다음 메모부터 하세요. 첫 번째 뭘 달라 그래요? 프로필 달라 그래. 두 번째 뭘 달라 그래? 강의 계획서. 꼭 강의 계획서를 달라 그래 또. 내가 좀, 좀 이따 저걸 쓰고 해야 되는데 아무튼 내가 좀 더 다시 선생님 저, 저기서 해야 되죠, 이거 할 때.
아니, 저 위에서 하면 돼.
아, 여기 옮겨도 돼요?
유에스비가, 유에스비 꽂아줘야 돼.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유에스비로 하면 되면 꽂아주면 저 위에서.
예. 자, 첫, 첫 번째 뭐예요? 프로필. 두 번째, 강의 계획서. 그 다음에 또 달라는 거예요. 강의 교안을 또 달라고 해요. 강의 교안, 교안. 강의 피피티라든가 한글 파일처럼 강의 교, 교안, 교안. 당신이 강의를 어떻게 할래? 그 교안을 달라고 한단 말이죠. 근데 요즘은 여기다가 하나 더 붙인 게 뭐예요? 강의 어떻게 하는지 그 영상을 보고 싶어요. 혹시 어디 가면 영상을 볼 수 있어요? 이렇게 물어본단 말이에요, 요즘은. 어. 그 저는 이걸 물어보기 전에요, 그냥 아예 카톡 보내줘, 영상을 그냥. 그럼 뭐예요? 그냥 명강사 명강의 검색하면 제 강의 영상이 도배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말해줘. 그럼 이 사람들이 그걸 보면서 뭐예요? 내 강사비를 몇십만 원 줄 것 같다 더 줘버려. 왜 더 줘? 와, 명강사 명강이야. 그러니까 아까 보니까 우리 김미경이라든가 이렇게 보니까 우리 그 유명한 장경록 목사처럼 유명한 스타 강사야, 내가. 그냥 강의 불렀을 때는 그런 사람이 아니었는데. 그러니까 완전히 브랜드 가치가 달라져 버려. 대단해, 안 대단해?
네.
이거란 말이에요. 이런 것들을 제가 좀 이따 저걸 영상을 보면서 할 테니까 한번 어, 감을 보시라 이 말이에요. 여기까지 됐죠?
네.
그래서 여러분요, 내가 좀 이따 유에스비 아니면 그, 그, 그걸 구매할 필요 없으면요, 내가 메일로 그걸 보내드릴 테니까 번호 보시고 선생님들이 거기다 이름만 바꾸면 돼. 이름만. 내 이름으로만.
음. 이런 거. 그 다음에 뭡니까? 조금 요즘은 그런 거 달라도 하는데 자기소개서. 자기소개서. 어, 이것까지 좀 달라고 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다 몇 개 만들어 놓으면요. 내가 언제 써먹을 때 있는데 이걸 만들기가 힘들잖아요, 사람들이. 근데 아무튼 제가 선생님들한테 좀 그 이렇게 간지러운 쪽을 제가 몇 개 만들어 드릴 테니까 그렇게 하시고, 자, 오 분 쉬었다 할게요. 오 분 쉬었다가 내가 정리를 해야 되니까.
네.
실시간 끄세요. 껐다.
네.
여기 물이요.